안녕하세요. 천궁 깨비박사입니다. 그 허황심에 나를 내가 스스로 갉아먹는 사주야. 이 사람은 누구 말도 듣지도 않는 사람인데 자기 주장이 엄청 강해서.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는 이제 뭐 블라인드는 아니고 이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죠.
네.
김건희 여사. 운세가 어떻게 될까? 그래서 생년월일이 72년 7월 25일생이시거든요.
아이고, 망조가 들어도 아주 제대로 들었어. 내 앞가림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이 남의 앞가림을 어떻게 제대로 할 수가 있을까?
부부. 음,
내 앞가림조차도 못하는 사람이 남의 앞가림은 어떻게 하며 한 나라를 어떻게 이끌어갈지 참 의문이요.
음,
에휴, 육시절. 허황심이 이미 하늘을 찔렀는데 그 허황심에 나를 내가 스스로 갉아먹는 사주야.
음,
그 허황심 때문에 나를 스스로 갉아먹고 또 갉아먹는다.
음, 음,
그렇다 보면은 나중에는 언젠가 와르르 무너지겠지.
음,
그렇지만 절대로 무너진다고 해서 이 사람은 놓을 사람도 아니고 내 잡은 걸 놓고 싶어하는 마음도 없고 내 손 안에 모든 것을 다 잡고 흔들어야 되는 사주인데 누구 하나 큰 소리를 내서 옳은 소리로 얘기를 귀뜸을 해준다 한들 내 귀로 듣느냐?
음,
그렇지도 않도다.
음,
내 생각 속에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의지대로 그대로 이끌어야 되는데 이 사람은 누구 말도 듣지도 않는 사람인데 자기 주장이 엄청 강해서.
음, 음, 음,
그렇잖아. 근데 무슨 예전에 국모라고 생각을 해봐. 국모라면 자고로 내 백성들을 보살필 줄 알아야 되는 것이고 내 백성들을 돌볼 줄 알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도다.
음, 음,
내가 높은 권좌에 앉아서 명령만 내리면 되는 격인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옳은 국모라고 할 수가 있나?
음,
국모는 국모잖아. 국모 자리에 앉아있으나 국모가 아니다.
음,
옛날로 같으면은 에휴, 어떻게 사약이라도 먹여서 그러겠지만서도 요즘 시상에는 그럴 수가 없잖아.
음,
요즘 시상에 그랬다가는 큰일 나는 것이고.
음,
귀도 너무 얇아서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고 뿌리가 없는 갈대나 똑같아. 갈대 뿌리는 그 뿌리가 있으니까 그 자체에서 흔들리는데 아예 휩쓸려 다니는 격이요. 앞으로 행보를 보자 하니 참 난해하도다.
음,
난해하도다. 풍지박살이 나도 10번은 더 났어야 되는 것을 본인의 공덕이 높아서 그 풍지박살이 안 나는 줄 알고 있지. 다만 이 사람은 주변 덕으로, 인덕으로 인해서 주변에서 이끌어주는 그 힘으로 인해서 풍지박살이 나지 않을 것 뿐이지. 이 양반은 원래 풍지박살이 나도 제대로 났어야요.
음,
그나저나 참 앞반대기가 고우면 못올 것이요. 인물값으로 못 오는데. 사내로 태어났으면 그래도 참 떵떵거리고 살 높은 자리에 앉아서 권좌를 누려야 될 사주가 여자로 태어나서 참 한스럽다. 그렇지만 여자로서 어찌되었든 높은 자리에 앉았다고 생각을 하고 휘둘기는 앞으로도 여전히 휘둘게 생겼어. 다만 옆에서 조력자가 나타났을 때 귀를 좀 기울이는 그런 재량도 있어야 되는데 남의 말도 들을 줄 알아야 되는 것이고 귀 기울여서 듣고 생각도 하고 해야 되는데 그러고 싶은 마음이 없네.
음, 어,
그러고 싶은 마음이 없어. 내 마음대로 내 세상대로 내 마음대로 딱 이 손바닥에다 놓고 전체적으로 휩쓸어야 좋아하는 팔자야.
음,
본인이 지금은 승승장구하니 그 운이 계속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주변 때문에 계속 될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그 운이 승승장구가 영원하지는 않다.
음,
한 5년 뒤에 봐봐.
음.
한 5년 뒤에 봐봐. 5년 뒤에 보면 시끌벅적하니 자 외로이 혼자서 고독하게 어느 곳에 있어야 되는데 그곳이 참 좋은 곳이 아닌데 그거를 알까?